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딸세대입니다. 오늘은 그 캠핑 난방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캠핑 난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인 리빙 공간의 그 난방하고 침실 공간 이너 텐트에 대한 그 난방, 크게 두 가지로 나뉘고요. 오늘 다뤄볼 내용은 그 거실 공간에 대한 리빙 공간에 대한 그 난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 후미에 나한테 맞는 난로를 선택하는 방법이라든지 또 약간의 난로 사용에 있어서 중요한 팁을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캠핑난로는 사용하는 연료에 따라서 등유난로가 있고요, 가스난로가 있고 또 전기와 등유를 함께 쓰는 팬히터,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또 요즘 핫하게 떠오르는 나무를 떼는 화목난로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사용하시기에는 불편한 점이 많아서 이번 편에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등유를 원료로 사용하는 등유난로는 심지식 난로와 팬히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심지식 난로는 또 중앙 대류식과 반사식 난로로 구분이 됩니다. 대표적인 등유난로 팬히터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팬히터의 장점은 연료 소모량이 적다, 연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텐트 내에 배치가 자유롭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어린아이들의 화상사고 위험이 적다는 또 장점이 있고, 전자식이라 다양한 세팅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팬히터의 단점은 반드시 전기가 필요하다, 이게 가장 큰 단점이고요. 그리고 건조하다, 그리고 고장 시에 현장 대처가 어렵다라는 것이 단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중앙 대류형 난로로 가을부터 봄까지 사용하는 일반적인 리빙 쉘 텐트에 가장 적합한 캠핑 난로가 되겠습니다. 심지난로의 장점은 화력이 세다, 그리고 기계식이 아닌 아날로그 방식이라 고장 시 현장 대처가 빠르다, 전기가 필요 없다, 또 열원으로 요리가 가능하다, 난로멍이 가능하다 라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단점은 대류형이라 공간 배치가 가운데로 한정이 되어 있다는 점하고요. 극동계 시 서큘레이터 또는 타프팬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열량이 높기 때문에 연비가 나쁜 편에 속합니다.
심지식 난로의 제품군 중에 하나인 반사식 난로입니다. 대류형 대비 이 반사식 난로의 장점은 난로에서 나오는 열의 방향이 전면부와 위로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텐트 안에 난로를 배치할 때 공간의 제약이 훨씬 덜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나머지는 대류형 난로와 장점과 단점이 같습니다. 가스를 연료로 쓰는 이 가스난로는 장점을 보면 등유난로 대비 냄새가 없다, 그리고 무게가 가볍다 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단점으로는 등유난로 대비 연료비가 높다, 그리고 가스통 충전 및 가스통을 별도로 구비를 해야 된다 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난로와 가스통을 연결해야 되는 그 선이 항상 따라다니기 때문에 텐트 내에서 실내 배치 공간이 한정적이다 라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지금까지 캠핑 난로에 대한 설명을 제작사의 홈페이지에서 발췌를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캠핑 난로를 선택할 때 꼭 고려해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난로를 구매할 것인지 아니면 렌탈할 것인지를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구매하시는 경우는 동계에도 꾸준히 캠핑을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나가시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동계 캠핑은 한 겨울 동안 한두 번 정도 하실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은 렌탈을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사실 몇 번 쓰지도 않을 거 고가의 금액을 투자해서 구매를 해 놓으시면 유지 관리하시기도 어렵고 상당한 그 공간을 차지하기 때문에 보관하시기도 그렇고, 요새는 뭐 캠핑 난로를 대여해주는 업체도 많고 캠핑장도 많으니까 굳이 동계 캠핑을 한 2, 3회 정도밖에 안 하실 것 같으면 구매는 하지 마시고 렌탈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 고려하셔야 될 부분이, 구매하신다고 결정을 하셨을 때 어느 정도 되는 열량의 난로를 구매하실 거냐, 이게 또 중요합니다. 가을 정도까지만, 늦가을까지만 할 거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간절기용 난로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대부분 가을 캠핑을 즐기시다가 동계 캠핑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거의 90% 이상이기 때문에 진짜 동계 하시려면 열량이 센 난로를 구매하셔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럼 또 이중 지출이 되고, 그걸 막기 위해서 설사 가을에만 캠핑을 하신다 하더라도 열량은 충분한 동계까지 커버가 가능한 고열량의 난로를 구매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이중 지출이 없고 후회가 없습니다. 열량이 과해서 컴플레인 들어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대부분 열량이 부족해서 컴플레인 하신 경우가 많죠. 열량이 센 걸 구매하셔야 된다. 두 번째 팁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고려하셔야 될 사항은 캠핑하는 장소입니다. 우리 가족이 선호하는 캠핑 장소, 전기시설이 완비된 오토 캠핑장을 선호하신다. 그리고 앞으로 전기가 되지 않는 곳은 가지 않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팬히터까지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고요. 근데 대부분 이제 오토 캠핑장만 다니시다가 휴양림도 또 가보고 싶고, 또 남들 다 한다는 노지도 한번 가보고 싶고, 그래서 캠핑 경력이 쌓여가면서 자꾸 전기가 안 되는 곳으로 캠핑을 나가는 경향이 지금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특히 이제 지금 코로나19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토캠핑장은 공동으로 사용하는 시설이 좀 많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샤워장이라든지 화장실, 개수대 이런 경우 많이 사람들이 이제 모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지금은 사람들이 별로 없는 한적한 곳, 노지나 전기가 안 되는 곳으로 이렇게 가족끼리만 다니시는 그런 경우가 지금 늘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전기가 되는, 꼭 전기가 되는 곳에서만 활용이 가능한 난로를 구매를 하셨다. 팬히터 같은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다시 또 가스난로나 등유난로를 또 구매하셔야 되는 그런 이중 지출이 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현재 우리가 선호하는 캠핑 장소가 오토 캠핑장이다 하더라도 사람은 여기 자꾸 바뀌는 거니까 나머지 장소에도 쓸 수 있는, 다방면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난로를 선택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는 범주 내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사실 이 캠핑이라는 게 정답은 없습니다. 저는 뭐 이렇게 대부분 제가 아는 상식 내에서 그리고 제가 사용해 본 그런 결과 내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누구는 팬히터가 좋다, 누구는 가스난로가 좋다, 누구는 등유난로가 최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다 그분들 상황에 맞는 그런 난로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요. 그게 꼭 정답은 아닙니다. 조금 전까지 말씀드린 꼭 고려해야 될 사항 이 세 가지를 고려하셔서 나한테 맞는 캠핑 난로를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